어, 온그린. Nice 온그린. 어, 무슨, 어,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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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한 번, 좀만 더, 좀만 더. 아주 좋았어. 가자. 가자, 가자. 좀 더 쳐야 되네. 많이 나갔네.
잘 치시네요.
음.
어, 대회 때 약간 우승, 우승, 우승권인데? 너무 잘 치시는데?
그랬으면 좋겠어요. 이게 대회 때하고 또 다르니까. 이게 대회 때하고 달라요.
아,
이게 바로 찍으면 바로 안 되잖아요. <laughs>
퍼팅을 조금 연습하시면 참 좋은 성적 나올 것 같은데?
아이, 그거는 누구나 하는 말이에요.
<laughs> 어.
어? 퍼팅 좀 되면, 티샷 좀 되면. 가자.